자, 제가 여기는 하노이 미딩 송다 한인타운 한복판에 와 있는데요. 여기에 있는 큰 아파트 단지가 그 에메랄드가 있습니다. 에메랄드. 자, 오, 이 굉장히 큰 나름대로의 대단지 아파트 단지인데 여기도 또 이제 매물이 괜찮게 나왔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러 왔습니다. 자, 오늘도 남한익 사장님과 함께 여기 에메랄드 아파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아파트 특징은 뭔가요?
이 아파트는 뭐 보시다시피 미딩 송다 여기 이제 걸어서 다닐 수 있는 여기 위치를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저 주황색, 황색 쪽에 그 키리 부인 기념하는 마리 키리 학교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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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베트남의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베트남 국제학교고요.
국제학교잖아요.
그리고 요 뒤에는 이제 보건소, 법원, 경찰서가 위치하고 있고, 요 앞에 터 여기에는 이제 IT 전문 대학 요게 들어오기로 예정돼 있어요.
들어오기로 예정돼 있는 IT 대학이
네, 예, 계약되어 있고, 그래서 여기가 한 1,500세대 되는데요.
예, 나름대로 대단지예요.
네, 나름대로 예, 편합니다.
한인타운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어떻게 보면 최근접 대단지잖아요.
그리고 여기 또 좋은 점이 여기도 또 주차장이 굉장히 널널해요. 지하 3층인데 지하 3층에는 내려갈 일이 거의 없어요. 2층에서 다 해결이 돼요. 네, 그러면 안에 한번 보시겠어요?
예, 예, 예.
기본적으로 수영장 뭐 이런 건 다 딸려 있고요.
이게 지을 때도 그렇지만 짓고 나서도 보면 웅장하더라고, 이게.
<laughs> 사실 예,
안에도 살짝 들어가 봤는데 안에도 나름대로 잘 돼 있어요, 보니까. 그 정원, 그 녹지 공간하고 이렇게,
여기 최대의 장점은 편하다는 거예요.
예, 예.
편리해요. <laughs> 여기는.
일단 한인타운에 바로 붙어 있으니까,
예.
야, 이거 뭐 얼굴 인식으로 바로 여기 벌써 도입이 됐어요?
네.
예?
네.
얼굴 인식으로 출입하는 거예요?
아, 예.
나름대로 보안도 신경 쓰네요.
예. 그리고 또 편한 게 이 슈퍼가 4개가 있고요. 단지 내에.
예. 한국도 아직 아파트면 얼굴 인식하는 데 거의 없는 것 같은데.
<laughs> 그리고 뭐 슈퍼 이외에 뭐 이런 식당이나 뭐 스크린 골프장이 여기가 3개가 있어요.
예. 예.
단지 내에.
예. 자, 여기 안에 단지가 이렇게 나름대로 이렇게 쭉쭉 잘 돼 있어요.
물론 돈 내고 해야 됩니다. <laughs> 예.
이게 녹지 공간.
1층에 이렇게 상가들이 뭐가, 여기는 지금 뭐 스포츠 센터 같은데?
네, 맞습니다. 예.
단지 내니까 그 마트도 있잖아요, 저쪽에.
네, 그러니까 마트가 4개가 있다고요.
마트도. 어우, 웬간한 게 다 있어요, 이 단지 내.
단지 내에. 네.
야, 이거 뭐. 자, 지금 뭐 퇴근 시간 다 돼가지고요. 아이들은 지금 뭐 많이 지금 와 있고, 아줌마 아저씨들도 단지 내 수영장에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베트남 보면은 이렇게 단지 내 수영장이 있는 게 제일 부럽더라고요. 낮에도 이렇게 즐길 수 있고, 지금 이제 퇴근 시간 빨리 일찍 퇴근하신 분들 이미 퇴근해가지고 이렇게 아이들하고 같이 어울리는 그런 단지 내 모습이 되겠습니다. 자, 이게 에메랄드 아파트가 어마무시하게 세대수가 여기는 이렇게, 네, 많이 있습니다. 많이. 자, 사장님 여기서 설명해 주세요. 여기서 <laughs> 수영장 배경으로.
네. <laughs> 아, 예.
아, 저는 이게 베트남 오면 이게 수영장 있는 모습이 제일 이렇게 부럽더라고요.
여기 하노이에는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2015년 주택법 개정되고 그 이후에 지은 아파트들, 우리 외국인들 분양 대상 그런 데들은 모두 수영장이 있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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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리고 여기는 에메랄드는요, 뭐 큰 장점이랄 게 굉장히 편해요.
네, 네,
뭐 방 구조는 이제 미딩펄 아파트나 다른 아파트하고 거의 비슷해요.
네, 네, 네,
그거보다 조금 낮지만 비슷한데, 편리성.
네,
여기도 뭐 엘리베이터가 5개씩 거기에 3군데가 있어요. 한 동에.
네, 네,
그러니까 15개가 있는데 이제 이렇게 3군데로 있어서 그런 게 참 편하고 로드가 안 걸리고, 또 주차장도 2개 층인데 지하 3층까지죠.
네, 네,
자, 1, 2, 3층.
네.
근데 지하 3층은 내려갈 일이 없어요.
여기가 한인타운 바로 옆인데다가 웬만한 상가들이나 뭐 스포츠센터 있고 수영장 있고 말씀하신 대로 주차장 편하고 뭐 주변에 좋은 학교들 많고 뭐 거주 여건으로는 뭐 빠질 게 없잖아요.
네. 네, 맞습니다.
빠질 게.
예.
자, 그런데 아까 지금 보여주실래다가 비밀번호 잘 몰라가지고 잘 못 들어갔는데 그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몇 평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?
<laughs>
가격 조건이.
여기가 이제 방 2개짜리 25평이에요.
예,
80 제곱미터.
예,
그 25평짜리고, 매매가는 그게 65억.
예,
동, 예, 65억 동.
예.
임대료는 풀옵션으로 했을 때 여기는 그 2천만 동, 그리고 이제 노옵션, 그러니까 기본 옵션이라고 하죠.
예. 예.
그랬을 때 1,800만 동, 그렇게 됩니다.
예.
미딩펄보다는 뭐 살짝 비싸다고 해야 되나요?
그 미딩펄보다 그 월세는 비싸고 매매가는 조금 싼가요?
그러니까 월세, 예, 매매가는 살짝 싸고, 여기가 더 크죠.
비슷한 규모라고 봤을 때. 아, 여기다 커요.
예, 예, 거기는 22평이었고, 여기는 25평.
에메랄드가. 예. 25평.
네.
근데 매매가는 여기가 조금 더 싸다.
똑같다고 볼 수, 조금 싸네요.
예.
조금 싸고, 매매가는.
약간 단지의 그 럭셔리 정도가 거기가 조금 더 높다.
네네.
<laughs> 얼핏 봐도 전체적으로 없을 건 없이 다 있는데 느낌적으로다가 조금 럭셔리감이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, 에메랄드가.
<laughs> 네. 음, 네.
그걸 감안해서 보면 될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편의성이나 거주 여건이나 이런 거는 뭐 여기가 오히려 거기보다 더 낫다고 볼 수 있잖아요. 그냥 실제적으로 사는 사람 입장에서.
네. 훨씬 낫죠. 예.
근데 전체적인 아파트의 어떤 퀄리티 수준이 조금 거기보다 럭셔리도가 좀 떨어지고.
네. 네, 맞습니다. 예.
근데 뭐 없을 것 없이 다 있어가지고 일반적으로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는 뭐 살아가는데 뭐 하등의 불편함이 없는 동네 같아요.
네, 맞아요. 아이들 있는 데는 여기가 편해요.
예, 완전 안전빵 개념으로.
그리고 여기는 또 애완견 키워도 되거든요. 애완견을. 근데 이제 빈그룹에서 지은 아파트는 애완견 금지예요. 밖에 데리고 나오는 거가.
자, 그러면은 여기 지금 아까 말씀해 주신 월세 개념으로 이제 한 90만 원에서 100만 원 사이,
네, 여기는 100만 원으로 봐야겠죠.
예, 20평대 기준으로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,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이렇게 보시고 뭐 연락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예. 예, 예. 여기도 이제 방 2개짜리, 3개짜리, 4개짜리 이렇게 세 종류가 있어요.
예. 이게 진짜 되게 이렇게 지을 거라고는 <laughs> 생각을 못한데, 하여튼 그 빽빽도는 좀 과하다 이런 느낌은 있어.
<laughs> 예. 예, 예, 맞습니다.
근데 이제 안에 이제 공간들은 여기 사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살기가 뭐 불편함이 없겠죠.
<laughs> 예. 예.
아, 여기 마트도 이렇게 바로 단지네.
K마트.
마트도 바로 여기 있고.
예.
한인타운 바로 옆에서 그냥 바로 걸어서 올 수가 있으니까.
네.
뭐 길 건너는 것도 아니에요. 그냥 걸어 그냥 마을 골목길 오듯이 그냥 오면 되는 그냥.
아니, 그냥 여기가 한인타운이에요.
그러니까 한인타운 안에 있으니까.
예, 안에 있는 거예요, 이게.
예.
저희 뭐 사무실도 여기 안에 있거든요.
예. 예.
에메랄드 아파트 앞에.
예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 보여드린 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